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주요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헬로TV뉴스 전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여파에 따른 경기 침체 장기화로 영업을 포기하는 소상공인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청년 창업시설이나 농어민 지역 매장 등으로 빈점포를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읍시 중심가 중 한 곳인 세암로 일대 상가 거리입니다. 새로운 임차인을 찾는 문구가 곳곳에 내걸려 있습니다. 이 거리에는 코로나19 장기화 등의 영향으로 소상공인들이 영업을 포기하면서 20%가량 상가들이 빈점포로 남아있습니다.
예, 지금 공실류가 지금 전 상가의 한 20% 이상 됩니다. 특히 이번에 코로나 상태로 인해서 한 달에 한 점포꼴로 이렇게 계속 빈 공실류가 생기다 보니까 옆집이 더 피해를 보는 것 같아요. 계속 가게가 비어 있으니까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전통시장도 상황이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정읍 연지시장은 120여 개 점포 가운데 40여 곳만 정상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대부분 창고로 사용하거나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빈 점포가 늘어나게 되면 거리가 아마도 더 상극화 현상이 더 많이 일어날 수 있겠지요. 비어있는 공간들에 이제 조금 더 우범 지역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두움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안 찾아오는, 그러다 보니까 경제 활성화에 조금은 낙후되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북도의회는 이 같은 전통시장이나 상점가의 빈 점포를 활용해 고객 편의시설과 청년 상인을 위한 창업 보육 공간으로 활용하는 조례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방치된 시장과 상점가의 빈 점포를 상인 교육이나 임산부와 장애인을 위한 고객 편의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전북도가 지원할 수 있는 근거 규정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장기간 방치된 빈 점포를 고객들의 편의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으며 또 농민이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할 수 있는 직매장 설치 시 전라북도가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겠습니다.
코로나19 여파 등으로 올 들어 전북 지역에서만 폐업수는 수천여 건에 육박하는 상황. 소상공인 지원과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추가 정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정읍 칠보산 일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버섯 재배사 조성을 놓고 주민과 정읍시 사이의 갈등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전북도에 주민감사 청구까지 신청했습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읍시청 로비에서 밤새 농성을 벌인 시민들. 이제 막 출근한 공무원들이 바닥에 주저앉은 주민 2명을 에워쌉니다.
근데 지금 하시는 것이 지금 부패잖아요, 지금.
칠보산 석산 개발에 반대하며 집회를 앞둔 시민들이 자기네 현수막을 시가 떼어냈다며 항의하는 겁니다.
여직원.
주민들은 지난 3월 정읍시가 버섯 재배사 조성을 목적으로 허가한 부지에서 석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정읍시의 산지 전용 신고 수리 적법 여부와 버섯 재배사 건축 신고 적법 여부 등에 대해 지난 10월 전북도에 주민감사 청구를 요청한 상황입니다.
행정감사 청구, 기자회견, 현수막 달기 등을 하면서 시에 허가 취소와 업자의 불법 행위에 대한 고발 조처 등을 요구하고 현장의 원상복구를 요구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정읍시는 해당 부지는 버섯 재배지로 허가를 내줬고 석산 개발로 내준 사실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6월까지 관리 감독에 나섰지만 불법으로 간주할 만한 사항은 발견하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주민들이 그렇게 떠드는 거죠.
아, 그쪽 주민들께서 떠드는 거다? 아.
왜 떠드는지는 목적이 있겠죠. 이 허가가 안 나갔는지 나갔는지 여부는 감사기관에서 감사 받으면 되는 건 결정 진 거고요.
한편 시청 직원들과 마찰을 빚었던 주민 2명은 정읍시의 현수막 철거에 대한 사과를 요구하며 시청 로비에서 단식 투쟁에 나섰습니다. 헬로TV뉴스 이진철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비롯해 대부분 업체들이 신규 채용 인원을 줄이고 있습니다. 취업에 비상이 걸린 지방대들이 기존 취업 위주의 교육 프로그램에서 창업 교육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지역 대학생과 청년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발굴해 제안합니다. 이들은 최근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전북과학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진행한 창업 해커톤 프로그램에 참여한 청년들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많은 기업들이 신규 채용을 줄이면서 지역 대학들이 창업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희 대학은 산학협력단 학생들의 어떤 취업과 창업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취업문이 좀 좁아졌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좀 창업적으로 많이 역량 강화를 시키고 있는 편입니다.
취업 역량 강화 위주로 진행되던 교육 프로그램들도 청년 창업 사관학교와 창업 동아리 활성화, 창업 관련 과목 신설 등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재학생들도 창업보육센터 입주 기업들이 진행하는 포럼에 참여해 창업 아이디어나 경험담을 듣는 등 창업 정보 찾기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취업의 문이 많이 좁다고 생각을 하는데 학교에서 해주는 1인 미디어 교육을 들으면서 제가 혼자 나아갈 수 있는 창업에 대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다 더 좋은 창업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다면 저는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창업에 대해서 관심이 좀 생겨가지고 저번에 이번 학기만 지금 총 2번을 나갔는데 임상에서 쓰는데 얼마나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냐 이런 식으로 탐방을 하면서 저희도 이제 창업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졸업자 통계조사에서 호남 제주권 전문대학 가운데 가장 높은 취업률 76%를 기록했던 전북과학대. 코로나19 여파로 취업기회 자체가 줄면서 이제는 창업교육 프로그램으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코로나19로 고용 한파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자치단체가 나서 공무원을 길러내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김제시의 지평선 학당인데요. 올해의 경우 30%가 넘는 합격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 학당 출신 새내기 공무원들의 지역 환원이 이어지고 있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정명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김제시에서 새만금 사업 관련 지원 업무를 맡고 있는 강호희 주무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 지 5년 만에 그토록 원하던 뜻을 이룬 새내기 공무원입니다. 1년 전 김제시가 운영하는 공무원 시험 준비반에 들어간 게 주요했다고 합니다.
저는 김제시에서 지원하는 공무원 시험 준비반 관리형 독서실에서 약 1년 동안 공부했었습니다. 집에서 혼자 공부할 때와는 달리 체계적인 시간 관리와 매주 매월 실시한 모의고사가 큰 도움이 되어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 문을 연 공무원 시험 준비반은 시 예산으로 세우고 관리하는 지평선 학당에서 운영 중입니다. 학습자의 특성을 고려한 직접 강의나 동영상 강의를 제공하고 생활 규정을 둔 관리형 독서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 전문 학원에 의뢰해 매달 한 번 이상 모의고사를 치르는가 하면 개별 상담도 이뤄집니다. 두 해에 걸쳐 34명의 공무원을 배출했는데 올해는 35%가 넘는 합격률을 기록했습니다.
네, 이런 성과를 거두게 된 것은 학습자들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관리했기 때문이고요.
지평선학당 출신 새내기 공무원들의 보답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자신의 첫 월급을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 써달라며 지역사회에 환원하고 있습니다. 김제시는 사회적 배려 대상자를 위한 특별 전형을 적용하는 한편 인구 유입으로 연결될 수 있는 정책을 꾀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3포, 5포를 넘어서 N포에 빠지는 그런 절망감을 가지고 있는데, 즉 80%가 가난을 대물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역동성을 찾아야 되겠는데.
코로나19 영향으로 고용 한파가 이어지는 가운데 자치단체가 나서 공무원을 길러내는 정책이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임실군이 천혜의 자연경관을 지닌 옥정호를 중심으로 대대적인 관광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관련법 개정 등 선결 과제가 해결되면 사업 추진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은 최근 섬진강 옥정호에 위치한 붕어섬 일대에 방문자 센터를 건립했습니다. 내년에 개장을 앞둔 이곳은 임실군이 추진하는 섬진강 르네상스 시대 핵심 관광자원입니다. 이곳에는 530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붕어섬 에코가든과 관광경관도로, 스카이워크와 붕어섬 출렁다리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옥정호가 수려한 자연경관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자연경관을 살릴 수 있도록 주변 경관도 조성을 하고 또 수상을 이용한 그 관광 레저시설, 또 산악을 이용한 산악 레포츠 시설로 특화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붕어섬 쪽으로는 이제 뭐 출렁다리, 스카이워크, 또 주차장을 조성해서 또 모노레일 이런 것들을 좀 하려고 계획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 사업을 진행하려면 댐 주변 지역 보존활용 특별법상 각종 승인과 협의를 거쳐야 합니다. 이 경우 소요기간만 5년을 넘어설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임실군의회가 전북 14개 시군 의장협의회와 공동으로 관련법 개정안을 국토교통부 등 관련 기관에 건의했습니다. 개정안은 사업계획과 승인 신청을 사업 시행자에서 지방국토관리청장으로 변경하고 댐 주변 지역 친환경 활용구역의 지정 절차는 의제 처리에 생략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개정안이 통과되면 사업 추진 기간이 5년에서 2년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해당 지역구 국회의원도 국회 차원에서 관련법 개정을 촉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역지자체 시군 관리계획 결정 등은 의제 처리하도록 함으로써 행정절차 이행에 소요되는 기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지난 50여 년 넘게 지속되어 온 섬진강댐 주변 지역 주민들의 애환과 고통을 빨리 해소해야 합니다. 국회에서 관련법 개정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임실군뿐만 아니라 전북도의 보물로 떠오르고 있는 섬진강 르네상스 사업, 섬진강 일대 편의시설 확대와 지역경제 활성화 사업들이 옥정호 관광상품 개발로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네, 이처럼 섬진강 르네상스를 꿈꾸는 임실군에 앞으로 군민 복지를 위한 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정부가 추진하는 생활 편의시설 설치 사업에 임실군이 연이어 선정되면서 군민들의 보편적 복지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건물을 철거하는 포크레인의 움직임이 분주합니다. 수십 년 동안 임실 읍민들의 행정 공간으로 활용됐던 읍사무소가 철거되는 겁니다. 대신 이 자리엔 임실읍 행복누리원이 들어섭니다. 임실군이 확보한 국비 40억여 원을 포함해 120억 원이 투입되는 공간에는 주민들이 육아와 가족 소통, 체육활동 등을 할 수 있게 재탄생됩니다. 오는 2022년 준공될 시설에 대해 주민들도 기대감을 나타냅니다.
여기가 메인이잖아. 그런 게 와요. 그렇죠. 좋아하지. 아이, 다 좋아하지.
오수면도 지난 9월 면사무소를 행복누리원으로 조성하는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곳 역시 주민들이 체육활동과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임실군은 이와 함께 관촌면에 체육문화센터 건립을 하는 등 생활 밀착형 SOC를 늘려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문화, 독서, 체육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 제공을 통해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이은 사업 선정으로 임실군 곳곳에 들어서고 있는 복지시설. 군민과 임실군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진철입니다.
전북도가 도내 모든 요양병원 종사자를 대상으로 방역수칙 준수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행정명령 대상자는 도내 요양원 225개소와 요양병원 80개소 종사자 전원인데요. 요양시설 종사자는 친목 활동과 동아리 모임 등 사적 모임이 금지되고 의료 종사자 이외에는 병동 출입도 금지됩니다. 올해 전북 지역의 산불 피해 면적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올해 전북에서 발생한 산불은 모두 22건으로 2.94헥타르에서 피해가 발생했는데 이는 최근 10년 동안 발생한 피해 규모와 비교했을 때 46%가 감소한 수치입니다. 전국에서 발생한 산불 가운데 전북이 차지한 비중은 발생 건수 4%에 면적은 0.1% 정도를 차지해 매우 낮았는데요. 전북도는 산불 조심 캠페인과 감시원 배치, 무인감시 카메라 등이 효과를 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전북 지역의 다문화 가정 결혼이 늘어나고 이혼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공개한 2019년 호남 제주 다문화 현황에 따르면 지난해 전북 지역의 다문화 결혼은 800건으로 전년 대비 4% 가까이 늘었습니다. 반면 이혼은 332건으로 전년보다 17% 감소했습니다. 지난해 말 기준 전북 지역의 다문화 가정은 12,550여 가구로 전북 전체 가구의 1.53%를 차지해 전국 평균인 1.7%와 비슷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이르면 연말 안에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조성사업 공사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는 오는 2024년까지 1조 3천억여 원이 투입돼 새만금 국제협력용지에 2만 5천여 명이 살 수 있도록 조성되는 자족형 복합도시입니다. 사물인터넷과 인공지능이 적용된 주거시설과 국제 업무시설, 복합 리조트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내와 자녀들을 살해하고 극단적 선택을 시도했다가 목숨을 건진 40대 가장이 구속 상태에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전주지검은 살인 등 혐의로 43살 A씨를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달 6일 오후 5시 30분쯤 익산시 모현동의 한 아파트에서 43살 아내와 중학생 아들, 초등학생 딸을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아내는 과다출혈, 자녀 2명은 질식해 숨진 것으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추정했습니다. A씨 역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지만 치료 후 건강을 회복한 상태입니다. 전북경찰이 아동학대 의심 신고를 한 의료진 신분을 가해 의심 부모에게 노출한 경찰 간부에 대한 감찰에 착수했습니다. 순창경찰서는 이번 일에 연루된 A 경위를 상대로 감찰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 경위는 지난달 20일 4살 배기 아동학대 신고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가해 의심 부모에게 신고자를 유추할 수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당시 A 경위는 가해 의심 부모가 왜 나를 조사하느냐며 따지자 의료원에서 당신을 신고했다고 신고자인 공중보건의를 인지할 수 있는 답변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공중보건의는 가해 의심 부모로부터 2시간 동안 폭언과 욕설을 듣는 등 정신적 피해를 당했습니다. 대학 선거에 개입해 당시 총장에 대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기소된 전북대 교수가 항소심에서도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전주지법은 교육공무원법상 허위사실 공표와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64살 정모 교수에 대한 항소심에서 검찰의 항소를 기각하고 벌금 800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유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정 교수는 지난 2018년 10월 경찰청 수사국 소속의 김모 경감을 만나 이남호 총장에게 비리가 있다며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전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